많은 게임이 그러하듯이 포트나이트 역시 에이아이라는 시스템이 있습니다. 즉 멍청한 로봇들을 게임에 도입시켜 신규 유저들이 더 쉽게 플레이할 수 있게 도와주는 차원에서 만들어진 시스템이죠. 하지만 에이아이들을 죽이지 않고 데리고 다닌다면 적과 교전할 때 도움이 될까요? 그래서 오늘 준비한 컨텐츠, 에이아이를 펫으로 만들어 보았다? 뿌숑빠숑 뿌숑! 우선 이 컨텐츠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에이아이가 필요하죠. 지금까지의 경험으로는 에이아이들이 가장 많이 출몰하는 곳은 비행기 동선과 먼 대도시입니다. 지금의 상황 같은 경우엔 여기 세 곳이 있겠지만 느낌이 좋은 플레전트 파크로 가겠습니다. 자, 우선 에이아이를 길들이기 위해선 총 한 자루와 낚싯대가 필요합니다. 가끔가다 어그로가 풀리는 경우를 대비해서 무조건 들고 다녀야 하죠. 그리고 만약 발견한다면 요 분신술 수류탄을 들고 다니는 것도 추천해드립니다. 이건 에이아이 판독기 같은 느낌이에요. 이제 남은 템창은 힐템으로 채우고 에이아이를 찾습니다. 마침 저기 두 명이 보이는군요. 녀석들의 움직임을 보니 두 명 다 에이아이 같군요. 싸워서 이긴 녀석만 제 펫으로 삼겠습니다. 음, 너무 금방 끝났네요. 그래도 혹시 모르니 분신술 수류탄을 이용해 검토를 해준 뒤 이 친구를 데리고 여정을 떠나도록 합니다. 하지만 그냥 뒤를 보고 뛰었다가는 풍성한 것 같지만 사실은 매우 맨들맨들한 머리에 샷건 총알들이 머리카락 대신 자리를 잡을 수 있으니 꾸준히 무빙과 치료를 해주며 뛰어야 합니다. 그렇게 열심히 뛰어다니자 저기 정공의 섬 아키로파티우스에서 떨어진 친구들이 격하게 반겨주고 있군요. 지금이 에이아이를 사용하기 완벽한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. 에이아이야, 나한테 도움을 줘! 아니, 나한테 쏘지 말고 나에게 도움을 주란 말이야. 아, 그냥 정만 많아졌어. 어, 뭐야, 쟤 죽었는데? 그러니까 계속해서 나한테 총을 쏘다가 상대방에게서 날아온 총알 덕분에 어그로가 바뀌어서 적군들에게 뛰어갔다가 큰 도움이 안 되고 그냥 죽었다. 이거 데리고 온 노동에 비해서는 효율이 너무 떨어지잖아. 심지어 상대방이 에이아이한테 총을 쏴야 어그로가 바뀌어서야. 오늘의 결론, 자신이 시간이 남고 즐겜 유저라면 한 번 정도 해보는 걸 추천합니다. 다만 에이아이를 들고 오는 수고와 힐템에 비해서는 효율이 떨어진다. 구독 구구 구구구구구구구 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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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구구구구구구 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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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구구구구구구 구독 구독 구독.